자, 남자 세 명과 여자 두 명이 함께 공연을 관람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림같이 빈자리에 앞줄 세 개, 뒷줄 네 자리가 있을 때 여자 두 명이 이웃해서 앉는 경우의 수는, 자, 쉽게 생각을 합시다. 자, 여자 두 명이 이웃한다 그러면 이렇게 두 명이 앉았을 때 이렇게 앉을 수도 있죠. 혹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러니까 여자 두 명이 이웃해서 앉는 경우의 수가 다섯 가지가 돼요. 자, 그러면 이제 예시, 이렇게 두 명이 앉았다 치면 남은 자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남죠. 다섯 개 중에서 이제 남자 세 명을 앉혀야 되는데, 뭐 한 명을 앉힌다라면 다섯 가지, 남은 한 명, 남은 한 명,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이 이웃한 여자 두 명이 자리를 바꿀 수가 있어요. 곱하기 이가 돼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곱하면 십, 이렇게 곱하면 육십. 따라서 육백사 번이 답이 됩니다.